자녀가 억울한 일을 당했다면 부모 입장에서 감정적으로 격해지는 건 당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이 행동으로 이어졌을 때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장진우 씨의 사건이 그랬습니다. 진우 씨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오일 저녁 자신의 아들이 이웃집 친구와 다툰 뒤 이유 없이 맞았다며 울면서 돌아온 상황에 분노해 집안에 있던 소화기를 들고 이웃집을 찾아가 현관문을 강하게 내리쳤고 문이 열리자 소화기를 안쪽으로 던졌습니다. 진우 씨의 행동은 결과적으로 위험한 물건을 이용해 사람을 위협한 것으로 간주되었고 신고로 출동한 경찰에게 붙잡힌 진우 씨는 특수폭행 혐의로 정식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진우 씨는 사건 직후부터 매우 곤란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화를 가라앉힌 순간부터 특수폭행이라는 형사 혐의가 진우 씨를 무겁게 짓누르기 시작했고 불안감과 압박감에 진우 씨는 형사 전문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 변호사는 우선 피해자에게 연락하여 진우 씨의 진심 어린 사과를 전달했으나 피해자는 절대 용서 못한다며 강경한 태도를 보였고 일벌백계를 요구하며 합의도 완강히 거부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변호사는 재판부에 진우 씨가 모든 사실을 인정하고 깊이 반성하고 있다는 점, 경제적 어려움과 건강상 문제, 그리고 폭행의 원인이 감정적 격분에 따른 우발적인 행동이었다는 점, 피해자의 실질적 신체 피해가 없었다는 사실 등을 담은 변호인 의견서를 제출하고 간곡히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비록 피해자에게 용서받지 못했지만 진우 씨도 수차례 반성문을 통해 진실된 반성과 피해 회복 의사를 재판부에 전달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팔일 피해자와 합의를 하지 못한 상황에서도 재판부는 진우 씨에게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일 년 선고를 내렸고 진우 씨는 다행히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특수폭행은 단순한 폭행보다 훨씬 무겁게 처벌되는 범죄입니다. 위험한 물건을 사용했다는 것만으로도 죄질이 나쁘게 평가될 수 있고 합의 없이 선처를 받기란 매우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따라서 특수폭행 혐의에 연루되었다면 사건의 원인과 수단, 피해 정도를 법적으로 정확하게 분석하고 전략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반 폭행보다 훨씬 무거운 책임을 지게 되는 범죄인 만큼 처음부터 형사 전문 변호사와 상의하며 대응하는 것이 최선의 선택입니다. 감사합니다.